안녕하세요. 국제결혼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오늘은 국제결혼을 하고 파혼이나 이혼하면 힘든 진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요즘 개인 소개로 국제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결심한 분과 통화를 자주 합니다. 이분은 한번 실패를 하고 나니 지금 많이 힘들고 다시 국제결혼하는 것이 겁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겁내실 필요 없습니다. 이분의 국제결혼이 나쁜 결과를 맞이한 것은 국제결혼에 대해서 자세히 몰랐기에 남성의 입장에 있지 않은 중개인을 만난 것과 본인과 맞지 않는 배우자를 만난 것뿐입니다. 평생 혼자 살 수 없는 일이니 다음 국제결혼에서는 본인과 맞는 중개인과 배우자를 만나시면 됩니다. 국제결혼을 하고 파혼이나 이혼을 하게 되면 남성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과 다음 국제결혼을 겁내는 것은 과거에 국제결혼이 파혼이나 이혼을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일을 당하면 힘이 듭니다. 그러나 더 힘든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본인은 열심히 했지만 파혼이나 이혼이 발생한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더 힘든 것입니다. 왜 파혼이나 이혼할 국제결혼을 했는지, 진행하면서 왜 파혼이나 이혼했는지를 알면 힘은 들어도 그렇게까지 힘들지는 않고 알면 과거의 국제결혼도 보일 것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미래의 국제결혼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 수 있기에 덜 힘들 것입니다. 이분은 저와 통화를 하면서 제가 많은 부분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본인의 국제결혼이 왜 그렇게 되었는지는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과거 국제결혼의 잘못을 살펴보고 앞으로의 국제결혼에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이분의 마음이 좀 안정이 되면 국제결혼을 생각하는 다른 분들이 그런 경우를 당하지 않게 간략하게라도 본인의 경험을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이런 글이 국제결혼을 생각하는 남성들에게는 도움이 되는 진짜 국제결혼 후기일 것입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공일공 구삼삼팔 구일일이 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